안녕하십니까, 시골훈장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여러분, 옵션 투자자에게 크리스마스가 필요할까요? 설이 필요할까요? 명절이 필요할까요? 옵션 투자자에게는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왜? 옵션 투자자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실전에서 긴장과 그 압박감 속에서 투자를 해왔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실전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성적을 기록했는가를 여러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은 늘 그런 긴장감 속에서 손실의 두려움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시장에 참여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 바로 자기만의 어떤 매매 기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기만의 기준과 원칙 이런 것들이 설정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두렵고 늘 우리는 그런 긴장 속에서 손실의 두려움을 느끼고 실전에서 해왔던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어떻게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돈 버는 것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는 것은 누구도 잘 압니다. 이 시장은 바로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산다는 제로섬 게임인 그런 시장인 것입니다. 그런 시장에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즐겁고 상쾌한 그날을 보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명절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타파하기 전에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필요 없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가격을 믿어라 그리고 다져라 그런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정교한 옵션 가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까 합니다. 자, 현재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현재 1.94, 1.94, 콜은 417이죠. 콜 417, 콜 417과 풋 395의 저가와 고가를 한번 보십시오. 저가와 고가 똑같죠? 양 옵션의 저가가 1.78, 고가 1.94. 여러분, 이런 것들이 차트에 있냐 하는 것입니다. 차트에는 찾아봐 보려고 해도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 단적인 이 두 행사가만 가지고 우리가 봤을 때 바로 옵션 시장에는 이런 가격이 존재한다는 것은 과학이요, 옵션의 그 알 수 없는 그런 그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그 가격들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동일한 그 가격대가 형성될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나 여러분은 바로 이 옵션 종합시세표 안에 모든 것들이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부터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상승한다, 하락한다, 말은 쉽고 저기가 고점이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오늘은 합산 시세표에 거기에 대한 얘기는 전혀 하지 않고 가격의 흐름, 또 시세의 흐름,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시세가 형성될까 하는 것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옵션은 뭐 반드시 만나다 시중에도 그런 얘기 많이 있죠. 저와 말한 얘기들 뭐 다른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좋습니다. 그 양 옵션 만나는데 그 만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유가. 그렇죠. 이유가 있어야 된다. 우리가 시중에도 이런 얘기 있죠. 뭐 마디 뒤집기라든지 많은 얘기도 있습니다. 가격 매매가 시중에 나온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 베일이 하나 둘둘 벗겨지면은 그 가격 매매도 결국은 소용이 없는 매매 기법이 될 것이다. 어느 한 분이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 매매에 베일이 벗겨진다 하더라도 그 깊은 것은 알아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옵션의 원리요, 가격 매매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 원리를 모르면 바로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리 베일이 벗겨져도 중요한 거는 벗겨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양 옵션이 반드시 만나고 옵션은 반드시 상대의 고가까지 간다. 이런 얘기 누가 했습니까? 이런 얘기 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런 얘기를 유튜브에서 많이 올렸죠. 바로 콜 옵션이 현재 저가 1.78에서 고가 1.94를 갈 때 반드시 반대편의 고가까지 간다 했지 않습니까? 갔지 않습니까? 풋 395의 고가 1.94까지 도달하니까 풋 1.94는 어떻게 됐습니까? 395의 풋 고가 1.94는 바로 하락해서 콜 옵션의 저가 1.78과 동일한 그 가격대에 지금 멈췄죠? 1.78. 그럼 여기서 현재 시장의 방향이 키를 누가 가지고 있냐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게 우리 장중의 마디입니다. 장중 마디. 뭐 마디는 특별한 곳에서 나오죠. 그것은 추세의 얘기고 장중 마디는 어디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외가나 내가 어디서든지 나올 수 있다.
현재 장중마디가 외가에서 나왔다. 그럼 이 외가가 바로 오늘 장중에 그 시장의 흐름을 결정지는 거죠. 현재 결정지는 거다. 이 순간에 결정지는 거죠. 콜 옵션이 1.78에서 1.94까지 상승했다. 그 다음에 반대편 풋은 1.94에서 1.78까지 하락했다면 이 순간, 이 시간부터 지금 얼마입니까? 9시 1분 12초 이후에 시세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는 양 옵션 407, 콜 417과 풋 395의 운명이 결정지겠죠. 그렇습니다. 자, 콜 옵션이 1점 반대편의 고점까지 갔다면은 콜 옵션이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즉 이 1.94란 고점에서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누가 도와줘야 됩니까? 도와준다. 반드시 콜 옵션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풋 옵션이 도와줘야 된다 한 것입니다. 도와준다는 뭡니까? 하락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즉 옵션을 뭐로 비교합니까? 우리가 지수 옵션을 어린이 놀이터의 시소로 우리가 비유하죠. 그 원리와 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다. 자, 여기가 지금 풋 옵션의 1.94입니다. 여기 얼마입니까? 콜 옵션이 1.78이었던 거죠. 1.78. 그럼 누군가는 풋 옵션의 1.94를 누군가를 위해서 매도를 쳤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왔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매도 치면은 내려오면 반드시 반대편에 1.78은 그냥 이렇게 상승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아니, 시소 게임 이런 거 아닙니까? 위에서 눌러버리면 반대편에 올라가는 거. 그럼 어떻게 합니까? 콜 옵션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바로 풋 옵션의 1.94가 붕괴하는 것만 보면 된다. 이런 얘기죠. 제가 유튜브에 많은 그런 얘기 했죠. 바로 이런 어린이 놀이터의 시소 게임과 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지수 옵션이다. 자, 그렇다면 이 시간에서 바로 1.78, 풋 옵션의 1.78이 콜 옵션의 1.78 위로 다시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콜 옵션의 1.78 위로 올라가야 될 것이고, 콜 옵션은 또 상승하기 위해서는 풋 옵션의 1.94는 이 가격을 붕괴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시장은 어떻습니까? 시장 늘 붕괴와 하락을 한다. 근데 여기서 붕괴를 해서 올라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콜 옵션이 1.94가 고가에서 풋 옵션의 1.94를 붕괴하고 올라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바로 오늘 콜 옵션의 운명은 여기가 1.94가 장중에 고점인 것이죠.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합산시표는 많은 그 노력을 해왔던 건 사실이죠. 오늘 그 얘기는 안 한다 했으니까. 자, 그래서 가격 흐름을 한번 보자.
자, 현재 콜 옵션이 여기에 이제 가격이 형성되었죠. 그죠? 이때 콜 옵션 417에 저가 1.78, 그 다음에 415에 저가가 얼마입니까? 2.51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굉장히 양 옵션이 운명이 갈라지는 그런 위기에 와 있죠. 그래서 조금 지워버리고 얘기가 좀 끊겨져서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바로 자, 콜 옵션이 여기는 이제 자기 의무를 완수했죠. 417은 자기 의무를 완수했다. 왜? 반대편에 고가까지 도달했으니까 의무가 완성된 거죠. 다음 또 417의 형 415, 가격이 높으니까 형이라는 겁니다. 자, 2.51이죠. 2.51에 상승해서 바로 어디를 갔습니까? 2.7이라는 고점을 만들었죠. 이 2.7은 어디 있습니까? 바로 풋 옵션의 저가인 것입니다. 풋 옵션이 400의 저가. 자, 그러면 여기서 콜 옵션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이 2.7이라는 가격을 붕괴해서는 안 되겠죠? 안 되겠습니다. 그죠? 안 됩니다. 근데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콜 옵션이 붕괴하고 있죠. 그죠? 붕괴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붕괴했다 해서 이게 끝이냐? 콜 옵션 2.7이 끝이냐 이 얘기입니다. 자, 바로 이런 경우에 우리가 매수자가 닥쳤을 경우에, 현실에서 이렇게 부딪혔을 경우에는 바로 다 청산해 버립니다. 그렇죠? 왜냐면 2.5에서 2.7까지 반대편에 2.7한 가격을 붕괴한다는 것은 하락의 의미이기 때문에 팔아버리죠. 지금 몇 틱입니까? 6틱을 지금 붕괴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매수자는 팔아버리겠죠. 팔면 안 된다. 왜? 끝까지 노려야 된다. 뭘 노려야 됩니까? 끝까지? 끝까지 노리는 건 내 이 시가가 깨지기 전까지는 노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시가가. 이 2.51. 2.51은 시가와 역시 저가와 연결되어 있죠. 바로 이게 뭡니까? 시가, 현재 저가인 경우고, 풋 옵션은 시가 고가인 경우입니다. 자, 근데 그것을 뭐 얘기하자 하는 것이 아니고 시장의 가격의 흐름, 어디까지 상승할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옆에 오른쪽에 이 그림을 가지고 함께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2.7을 붕괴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붕괴했기 때문에 매수자는 다 청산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뭐냐면 415의 콜 옵션이 어디까지? 3.79까지 상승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가. 그럼 2.7가 붕괴될 적에 파란 분들은 많은 수익을 못 챙겼겠죠. 그래서 바로 붕괴하더라도 바로 무너지지 말아야 할 가격 있다, 그죠? 상승한 옵션이 붕괴하지 말아야 할 가격. 물론 반대편에 2.7한 것은 저가 마디 풋 옵션의 400의 마디 끝입니다. 이걸 붕괴하면 사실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시세라는 것은 늘 붕괴했다가 올라와서 다시 붕괴하고, 바로 우리가 늘 말씀드린 것이 첫 고점을 돌파해서 그 다음 붕괴하고 그 다음 올라와서 붕괴. 이게 뭡니까? 두 번째 붕괴죠. 그래서 우리가 쌍봉 쌍바닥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죠. 쌍바닥이죠. 그죠? 자, 그것을 우리가 현실에서 부딪혔을 때 과연 벽여낼 수 있겠냐 하는 얘기죠. 그죠? 그러나 이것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이 시장은 어떤 시장입니까? 이 시장은 그냥 푼돈 벌러 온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붕괴한 데서 팔아버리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붕괴, 절대 붕괴해서는 안 되는 그 가격까지는 바로 인내를 가지고 참아야 되는데, 이게 실질적인 그 돈과 우리가 눈에 보이는 돈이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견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시작부터 이 가격을 내가 다지는 그 시간을 가지고 바로 적은 가격, 적은 수량이죠. 바로 한 주를 가지고 다져야 된다. 한 주를 가지고 다지면은 바로 현재 2.51이라는 이 저가에서 반대편의 고가 3.77이라는 이 고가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붕괴되지 말할 가격이 뭐냐면 바로 시가 2.51이겠죠. 이 시가 2.51을 붕괴한다는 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을 말씀드린다면은 바로 1.90이란 이 얘가 바로 1.78, 역시 여기 1.78 양옵션이 딱 걸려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특히 20만원대가 활동이 굉장히 강하니까, 활동력이 강하니까 2.50대 정도, 2.00대죠. 2.00대의 행사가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것이 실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66, 415에 콜 옵션이 415에 현재 풋에 2.71 붕괴하고 있더라도 팔아버리면 안 된다. 다시 올라오는 걸 확인해야 된다. 이거 다시 올라오는 거, 다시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올라와서 다시 붕괴하면 팔아야 된다. 이것이 몇 번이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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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게 이게 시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힘을 기르는 것이 바로 매수자가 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면 결국은 어떤 얘기냐면은 반대편이 올라와서 붕괴, 반대편에 올라오는 건 뭡니까? 2.76이 여기 올라와서 붕괴. 또 현재로서는 지금 콜 옵션이 지고 있다고 봐야 되죠. 풋 옵션은 현재 2.7이라는 고가를 잡고 있고, 그죠? 콜 옵션은 반대편의 저가 2.7을 붕괴하고 있으니까 현재로서는 콜이 불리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나 이거 하나로만 가지고는 이 현재 이 시세로만 가지고는 이제 콜이 불리하지만은 전날 9월 26일 날 콜 옵션의 행적과 풋 옵션의 행적을 먼저 알았다면은 이것이 붕괴된다 하더라도 2.7 붕괴됐죠 하더라도 참을 수 있다 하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그게 방향, 추세의 방향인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이 표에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표에서 콜 옵션과 풋 옵션이 9월 26일에 이때의 추세를 분석해서 콜 옵션이 지고 있지 않았다라면은 이 2.66이 2.72가 붕괴되고 2.50이 붕괴되지 않는다면은 그대로 끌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추세는 콜 옵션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했을 경우죠. 그 경우가 바로 9월 27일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멤버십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시세란 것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계단식으로 하락과 상승을 한다는 거, 계단식으로 417이 이기면 415가 또 상승으로 가서 반대편을 눌러버리고 상승으로 간다. 그런 얘기죠. 굉장히 많이 지저분한데 정리 좀 하고. 자, 그래서 옆에 그림을 보면은 그렇게 되죠. 377은 여기 아닙니까? 402 아닙니까? 402가 결국은 얘가 어디까지? 2.51까지. 어디? 반대편의 저가 여기까지. 얘는 어떻게? 373.77을 넘어서 3.79까지 갔다는 얘기죠. 자, 이 그림과 같은 이렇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가격이 2.51이라는 콜 옵션이 2.51이 3.79를 갈 때까지 그 많은 고통이 있었을 것이다. 그 고통을 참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작은 수량을 가지고 바로 붕괴되는 것을 확인하고 견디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게 이론적인 것이 아니고 실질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주를 가지고 다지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달콤한 열매는 그렇게 쉽게 따먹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도 실전에서 많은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옵션은 어떤 의미입니까? 옵션은 이 지금 현재 보시는 왼쪽에 이 가격들은 차트에 찾아보려고 그래 찾아볼 수 없다. 바로 옵션의 가격 매매라는 것은 바로 진입과 청산이 명확하다는 얘기입니다. 명확하다는 얘기요. 그것이 가격 매매의 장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고리식 매매해서 될까요? 절대 문고리식 매매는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차트인 것입니다. 제가 뭐 차트가 나쁘다 하는 것이 아니고 옵션에는 적용하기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는 그런 시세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옵션에는 좀 차트를 멀리 해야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도 얘기하죠. 저 역시 주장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시세의 흐름, 바로 이런 흐름을 가지고 흘러가고 있구나. 바로 이런 반대편의 고가에 도달했을 때 바로 붕괴되지 말아야 할 가격, 이런 것들을 안다면 결국은 3.79라는 거의 120틱이란 어마어마한 그 상승률을 내가 달콤한 열매를 따먹을 수 있다. 그런 것이죠. 자, 그렇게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명절이 필요 없다. 왜? 이 옵션 가격에 모든 비밀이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숙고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명절이 필요 없다. 크리스마스는 돈 많은 사람들의 얘기다. 우리는 아직까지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 명절을 우리는 즐거운 시간으로 보낼 수 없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성탄절 가족과 함께 하늘의 은총 받으기를 바라면서 간단하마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성탄절 가족과 함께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